우리는 지금도 똑같이 하와하고 예수님, 예수 믿는 우리는 똑같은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. 우리의 영에 하나님의 영이 계시지만 우리의 자유의지는 똑같은 거예요. 우리가 구원을 얻었지만 구원을 이루어 갈 수도 있고 세상 신의 마귀의 종노릇 할 수도 있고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소욕에 붙들려야 되고 깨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. 기도해야 되는 이유, 말씀을 봐야 되는 이유, 깨어 있기 위해서, 몸의 종노릇 하지 않기 위해서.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